이번에는 새가족과 함께하는 천국복음 이 과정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이 과정은 저희 교회에서 이 천국복음이나 이 새 언약에 대해서 전혀 공부하지 않던 그런 분들이 새로 이 교회에 들어오실 때 같이 기존의 분들과 같이 갈 수 있는 그것을 위해서 미리 새 언약에 대한 좀 기본적인 지식을 좀 알려주기 위해서 만든 과정입니다. 이 신앙생활을 오래 하기는 했지만 기존 그 배워왔던 율법적인 신앙에서 생명 안에서 자유와 기쁨을 누리고 살 수 있는 바로 이 천국복음, 새 언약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기본적인 과정을 나눌 수 있는 필요성을 많이 느끼고 있었습니다. 이는 그동안 배워왔던 신앙적 지식과 많이 대비되는 것들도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본 과정은 이 과정을 그동안 듣고 배움으로 생명으로 살아갈 수 있는 이런 그 토대가 만들어진 그런 분들과 함께 가기 위한 필요한 과정이고, 이를 통해서 새 언약이 무엇이고 천국복음이 무엇인지를 알게 되므로 자신의 그 신앙의 성장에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하게 됩니다. 우리 기독교가 오늘까지 오면서 이 복음을 말하고 생명을 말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말하고 있지만 정작 믿음으로 복음을 통해서 주시는 구원의 능력을 실제로 누리고 살지 못하고 있는 그런 그 실정입니다. 이 말은 무엇이 생명인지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고 사는 것인지 정확하게 깨닫지 못하고 있다는 것이고 또 누리지도 못하고 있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이 과정은 천국복음 또는 새 언약이 무엇이며 복음이 무엇인가를 확실하게 알도록 해서 하나님의 약속이 갖는 의미가 무엇인지를 정확하게 깨닫게 되므로 살아계신 하나님의 실제와 그분의 일하심을 은혜로 누리고 어, 살 수 있는 참 이런 그 믿음이 이루어지는 것은 물론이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기를 원하셨던 그 소원과 그 약속이 이루어지는 영광을 얻게 하여 신앙의 뜨거운 감격과 기쁨을 갖도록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깨닫고 시작한다면 먼저 이 과정으로 들어가신 분들과 쉽게 같이 갈 수가 있고, 또 계속 강단에서 전해, 어, 전해지는 천국 복음의 말씀을 통해서 자신 안에 계신 주님과 하나 돼서 그리스도를 머리로 교회가 되어 살 수 있는 믿음의 아름다운 증거들이 나타날 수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기존 이 과정에 대해서 많이 들었던 분들이라 할지라도 다시 한번 이 과정을 공부함으로 자신의 삶에서 생명의 영향력은 매우 크게 나타날 것이고요. 또 생명의 안목을 어, 갖게 되신 그런 분들이지만 새 언약에 대한 믿음이 좀, 좀 믿음에 대한 이런 지식을 들으면 들을수록 더 새로워지고 자신에게 생명 놀라운 증거를 갖게 하는 그런 놀라운 정말 역사가 나타난다는 것이죠. 새가족과 함께하는 천국 복음이 모든 분들에게 정말 천국으로 살 수 있는 좋은 기회를 갖도록 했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 첫 번째 시간으로 교회는 무엇을 교회라고 하는 것입니까? 하나님이 이 세상에서 원하는 것이 있다면 바로 교회를 얻는 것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교회는 너무 중요하고 소중한 것입니다. 하나님은 오늘도 교회를 세우시기 위해서 또 얻기 위해서 당신의 열심으로 일하시고 계시다는 사실을 알아야 합니다. 그러면 성경에서 말하고 있는 그 교회가 무엇이며 교회가 어떤 곳임을 깨달아 온전한 교회로 참여할 수 있게 된다면 인간으로서 가장 복된 축복의 길에 들어설 수 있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교회는 세상에서 천국을 사는 곳이 바로 교회입니다. 자, 이 교회는 눈에 보이는 예배당이 교회가 아닙니다. 예배당은 교회 또는 이 성도가 예배를 드리는 장소를 말합니다. 많은 분들이 착각을 해서 예배당을, 이 교회당을 교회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성경에서 말씀하고 있는 교회가 무엇인지를 몰라서 하는 말입니다. 예배당은 성도들이 모여 예배를 드리는 곳이고요. 성도 간의 교제를 함께 나눌 수 있는 장소를 가리키고 있습니다. 예배당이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리며 경배를 드리고 신앙 행위를 할 수 있는 이런 차원에서 매우 중요한 곳입니다. 하지만 예배당은 교회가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어떤 분들은 또 교회 예배당을 또 성전이라고 하는 분들이 있습니다.
참 너무 몰라도 한참 모르는 것이죠. 성전은 하나님의 법궤가 있는 곳을 말합니다. 법궤는 하나님의 이름으로 일컫는 궤가 법궤인데 바로 하나님의 이름을 둔 곳이 바로 성전이라고 성경에서는 말씀하고 있습니다. 구약시대 하나님의 성전은 회파가 되고 없어졌습니다. 하나님의 법궤도 숨겨졌습니다. 성전은 하나님의 계신 곳을 의미합니다. 지금의 성전은 바로 성도가 성전입니다. 하나님은 인간의 몸을 성전 삼아서 인간, 인간과 함께 사시고 계시고 하나님의 이름, 곧 예수 이름을 바로 우리 안에 두셨습니다. 이러한 차원에서 성도는 하나님 앞에 너무 소중한 존재이고요. 주님의 사랑을 받는 그런 분들이 바로 성도입니다. 고린도전서 삼 장 십육 절에 말씀하고 있죠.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계신 것을 알지 못하느냐. 여러분 자신 성령으로 거듭나서 하나님의 생명으로 태어난, 그래서 주님을 내 안에 모시고 사는 이 믿음의 사람이 하나님의 성전입니다. <coughs> 교회는 하나님의 생명이 흐르고 있는 곳입니다. 교회가 생명체라는 것은 그리스도의 그 몸으로서 그리스도를 머리로 하여 정말 그 지체로 살아가는 참 그런 곳을 말하고 있는 것이죠. 머리와 몸은 오직 생명으로만 하나 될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은 인간으로 하여금 그리스도와 생명으로 하나 되어 살도록 하시기 위해서 아들을 그리스도로 보내셨고요. 인간의 죄를 없애 주시기 위해서 아들의 피값을 지불하게 하셨고, 마귀에게 속해 사는 옛사람을 아들과 함께 십자가 못 박아 죽이심으로 바로 죄에서 마귀에게서 벗어나도록 하셨습니다. 그리고 부활, 승천의 과정을 통해서 이제는 이 귀한 사실을 받아들이고 믿은 자들에게 성령으로 오셔서 그들과 함께 사시고 계십니다. 이 성령으로 오셨다는 것, 성령으로 거듭났다는 것은 하나님의 생명을 가진 하나님의 자녀로 태어났다는 말입니다. 바로 새로운 탄생을 이루었다는 것이죠. 그래서 성경은 너희는 그리스도 안에서 새로운 피조물이다, 새로운 창조를 이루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은 하나님께로 난 자다. 넌 혈육에 속한 자가 아니다. 혈통에 속한 자가 아니다. 사람의 뜻으로 난 자가 아니다. 하나님의 뜻으로 난 자여 하나님께로 난 자다. 그래서 하나님의 생명책에 기록된 것입니다.
이러한 그 과정을 거쳐서 그리스도께서 성령으로 인간에 놓으셔서 인간과 함께 사시게 되었고요. 그리스도를 머리로 사는 이 교회가 된 것입니다. 그러므로 교회는 하나님의 생명이 흐르는 곳이고요. 하나님의 자녀의, 자녀들의 모임을 가리켜서 교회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나 신앙생활 한다고, 교회 다닌다고, 종교행위 한다고 해서 그 사람이 교회가 아닙니다. 교회는 어떻든지 간에 주님으로부터 부르심을 받아 정말 이곳에 와서 복음을 듣고 하나님 말씀을 듣고 하나님의 귀한 은혜와 사랑을 깨닫고 거기서 그 귀한 복음을 듣고 믿어 참 그것을 하나님께서 성령으로 인쳐서 새롭게 태어난, 성령으로 거듭난, 참 이것을 통해서 하나님의 생명과 하나님의 자녀로 태어난 이런 증거를 가진 자가 바로 교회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교회에 들어왔다는 것만 해도 큰 복이지만 교회 안에 들어왔다면은 내가 종교생활 하는 것, 뭐 주일 성수하고 십일조 드리고 봉사하고 이러는 것에 만족하지 말고 그것은 하나님의 생명으로 태어난 하나님의 자녀가 당연스럽게 교회를 섬기기 위해서 성, 성도를 섬기기 위해서 하는 행동입니다. 그렇지만 그것 자체가 교회라고 여길 수가 없는 것입니다. 어떤 분들은 이 교회를 또 공동체라고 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저는, 저는 이런 것에 굉장히 예민합니다. 교회는 공동체가 아닙니다. 공동체는 무엇이냐? 어떤 사상과 정말 그 이념 또는 사회적인 어떤 통념을 따라서 같은 생각과 같은 마음을 가지고 같은 목표를 가지고 어, 생활하는 모임 또는 단체를 바로 공동체라고 하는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같은 생각이나 꿈이나 비전, 좀 이런, 음, 좀 이런 그 동질성에서 비롯된 육신의 생명 안에서 나오는 사고를 따라 집단을 이루고 사는 모임을 바로 공동체라고 하는 것입니다. 세상에 존재하는 여러 그 단체나 뭐 모임, 동아리 이런 모든 것들은 전부 여기에 공동체에 속합니다. 신앙생활을 하면서도 이 종교적인 사상과 생각을 따라 신앙생활 하시는 분들은 기독교를 자꾸 공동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기독교를 공동체라고 하면 안 됩니다. 또 기독교는 종교가 아닙니다. 종교적인 사고를 가지고 있으니까 기독교를 공동체라고 자꾸 말하고 있는 것이죠. 종교라는 것은 그 시작에 육신의 뿌리를 두고 있지 않습니까?
육신이라는 것은 육신의 생명에서 나오는 것으로서 그 생명 자체가 마귀에게 속해 있습니다. 그러므로 교회를 공동체라고 하는 것은 육신하게, 육신 안에 새겨진 그 선악의 가치관을 따라 함께 모여 어떤 선한 목적을 이룬다는 의미에서 공동체라고 하고 있는 것이죠. 하나님은 우리에게 생명을 주시기를 원하시는 것입니다. 우리는 주님과 생명으로 하나 되어 모든 성도가 그리스도 안에서 한 생명 안에서 한 피를 마셔서 하나 된 무리들입니다. 교회는 그리스도를 머리로 하여 사는 그런 곳이기 때문에 교회는 머리 대신 그리스도의 명령을 듣고 살아야 됩니다. 이 말은 그리스도의 말씀을 듣고 살아야 된다는 말입니다. 그리스도를 머리로 산다는 것은 생명으로 머리와 몸이 하나를 이루었다는 말입니다. 지체는 물론 이 지체라는 것은 오직 이 머리의 명령을 듣고 살 때 건강한 지체로, 건강한 몸으로, 건강, 건강한 교회로 살 수 있는 것입니다. 교회는 머리 대신 주님의, 주님과 생명으로 하나 된 것이고요. 생명 안에서 나오는 주님의 마음을 가지고 그 마음 안에서 말씀하시는 주님의 음성, 주님의 말씀을 듣고 사는 것이 바로 교회입니다. 그러면은 어떻게 머리 대신 주님의 음성, 그리스도의 음성을 듣고 살 수가 있는 것입니까? 생명으로 하나 되었다는 것은 그리스도의 마음을 가졌다는 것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이는 이 마음이라는 것은 생명 안에서 나오는 것입니다. 원숭이의 생명에서 원숭이의 마음이 나오고 소의 생명에서 소의 마음이 나오지 않습니까? 사람의 생명에서 사람의 마음이 나옵니다. 하나님의 생명을 가졌다면 하나님의 마음이 나오게 되어 있습니다. 내가 그리스도와 생명으로 하나 됐다면, 하나님의 생명을 가졌다면 바로 하나님의 마음, 그리스도의 마음으로 사는 새로운 피조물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그리스도의 마음으로 살 때 그 마음 안에서 말씀하시는 주님의 음성, 그리스도의 음성을 듣고 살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은 주님은 목자요, 우리는 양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또는 주님은 우리의 주인이시고 우리의 왕이시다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양이든 종이든 모두가 주님의 음성, 곧 목자이시고 주인이신 왕이신 그리스도의 말씀을 듣고 살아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십 장 이십칠 절에 보면 내 양은 내 음성을 들으며 나는 저희를 알며 저희는 나를 따르느니라 라고 말씀해주고 있지 않습니까? 시편 이십삼 편 일 절로 삼 절에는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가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그가 나를 푸른 초장에 누이시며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는도다. 내 영혼을 소생시키시고 자기 이름을 위하여 의의 길로 인도하시는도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교회는 주님의 음성을 듣고 사는 것입니다. 바로 이 말은 나는 그분의 양으로, 그분은 나의 목자가 되셔서 목자와 양의 관계가 이루어져 살고 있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양이라면 목자의 음성을 듣고 사는 것 당연한 것입니다. 내가 교회라면은 머리 대신 주님의 음성을 듣고 사는 것 당연한 것입니다. 자꾸 육신의 사고에서 하나님의 생명을 든다는 이것을 생각하기 때문에 굉장히 이 모든 것이 어렵게 보이기만 하는 것이죠. 그리고 교회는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에 이르도록 계속 자라야 합니다. 하나님의 생명을 가진 하나님의 자녀로 태어났어도 매양 어린아이의 수준에 머물러 있는 참 그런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어린아이란 바로 육신에 속한 자를 가리킵니다. 아직도 옛사람의 옷을 벗어 버리지 못한 그런 분들을 가리키고 있죠. 이들에게 나타나는 것은 바로 육체의 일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육체의 일은 하나님의 원수가 된다는 이런 사실을 깨달아야 됩니다. 고린도전서 삼 장 일 절로 삼 절을 읽어드리겠습니다. 형제들아, 내가 신령한 자들을 대함과 같이 너에게 말할 수 없어서 육신에 속한 자 곧 그리스도 안에서 어린 아이들을 대함과 같이 하노라. 내가 너희로 젖을 먹, 젖으로 먹이고 밥으로 아니하였노니 너희가 감당치 못하였음 이거니와 지금도 못하리라. 너희가 아직도 육신에 속한 자로다. 너희 가운데 시기와 분쟁이 있으니 어찌 육신에 속하여 사람을 따라 행함이 아니리요. 이 사람을 따라 행한다는 것, 이 육신에 속해 살아간다는 것이죠. 저와 여러분들은 하나님의 생명을 가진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이제는 하나님처럼 살아가는 신의 성품에 참여하는 믿음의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그리스도의 도의 초보에서 벗어나지 못한 자들을 바로 영적 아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들은 단단한 식물을 먹지 못합니다. 의의 말씀을 경험하지 못한 자들입니다. 믿음의 온전함을 이루지 못한 그런 자들입니다. 성경은 우리가 완전함에 이르러야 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히브리서 오 장 십삼 절에서 히브리서 육 장 이 절까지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대저 젖을 먹는 자마다 어린아이니 의의 말씀을 경험하지 못한 자요 단단한 식물을 식물은 장성한 자의 것이니 저희는 지각을 사용함으로 연단을 받아 선악을 분변하는 자들이니라. 그러므로 우리가 그리스도 도의 초보를 버리고 죽은 행실을 회개함과 하나님께 대한 신앙과 세례들과 안수와 뭐 죽은 자의 부활과 영원한 심판에 관한 교훈의 터를 다시 닦지 말고 완전한 데 나갈지니라. 아직까지 영적인 어린아이들은 아, 하나님은 살아계십니다. 어? 뭐, 뭐 세례를 받으세요. 성령 세례를 받아야 됩니다. 어? 참 우리는 죽어도 다시 살아갈 수가 있습니다. 부활이 있습니다. 영원한 심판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런 거, 저, 저 이런 그 교훈은 바로 어린아이 초보적인 신앙이라고 말씀해주고 있지 않습니까? 의의 말씀, 단단한 식물, 이건 바로 뭡니까? 그분이 내 안에 오셨습니다. 오신 그분께서 주시는 양식, 그분의 말씀, 그분께서 공급하시는 생수와 생명을 먹고 마시며 살아가는 이런 사람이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어린아이, 아이니까 주님을 듣지 못하는 것입니다. 어린아이니까 그분의 마음으로 살아가지 못하는 거죠. 주님의 거룩함이, 그분의 의로움이, 그분의 선함이 흘러나오지 못하는 것입니다. 교회는 장차 예수 그리스도의 신부로 신랑을 맞이해야 할 그런 사람들입니다. 신랑을 맞이할 신부는 예복을 입고 주님을 맞이해야 합니다. 예복, 예복이란 성경에서 어떻게 말씀하고 있습니까? 주 예수 그리스도를 옷 입는 것을 말하고 있고요. 이것을 가리켜서 하나님의 의가 나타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말은 자신을 통해서 내 안에 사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보여주고 나타내는 이런 삶을 살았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것을 가리켜 요한계시록에서는 예복을 입었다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요한계시록 십구 장 칠 절로 팔 절 말씀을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우리가 즐거워하고 크게 기뻐하여 그에게 영광을 돌리세 어린 양의 혼인 기약이 이르렀고 그 아내가 예비하였으니 그에게 허락하사 빛나고 깨끗한 세마포를 입게 하셨은즉 이 세마포는 성도들의 옳은 행실로다. 우리 스스로가 착하고 의로운 행위를 했다는 것이 아닙니다. 내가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사니 내 안에 계신 그 주님은 보여주고 나타냈다. 어떻게 우리 주님의 거룩함을, 온유함을, 의롭고 선하심을 보여주고 나타내며 살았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신랑 되신 예수님을 맞이할 우리들의 예복입니다. 성도들의 옳은 행실입니다. 로마서 십삼 장 십사 절 말씀 읽어드립니다. 오직 주 예수 그리스도로 옷 입고 정욕을 위하여 육신의 일을 도모하지 말라. 더 이상 육신이 원하는 소원대로 너의 정욕대로 욕심을 따라 살지 말라. 하나님의 생명 안에서 그분 주신 마음으로 그분의 음성을 듣고 그분의 거룩함을 드러내고 살아가는 새 사람이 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교회는 성령의 가르침과 감동으로 하나님 주신 사랑 안에서 섬김과 이 봉사를 통해서 그리스도의 몸을 세워가야 합니다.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것과 아는 일에 하나가 되어서 온전한 사람을 이루어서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에 이르러서 머리 되신 그리스도, 바로 그분에게까지 자라가야 된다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제가 에베소서 사 장 십삼 절로 십오 절 말씀을 읽어드리겠습니다. 우리가 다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것과 아는 일에 하나가 되어 온전한 사람을 이루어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이 충만한 데까지 이르리니 이는 우리가 이제부터 어린아이가 되지 아니하여 사람의 궤술과 간사한 유혹에 빠져 모든 교훈의 풍조에 밀려 요동치 않게 하려 함이라. 오직 사랑 안에서 참된 것을 하여 범사에 그에게까지 자랄지라. 그는 머리니 곧 그리스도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교회는 이 땅에서 천국을 사는 것이 바로 교회입니다. 천국이란 하나님 나라를 의미하죠. 하나님 나라는 왕이신 그리스도에 의해서 통치되고 다스림을 받는 그런 나라를 가리키고 있습니다. 이러한 의미에서 교회는 그리스도를 왕으로, 그분을 주인으로, 그분의 다스림과 지배를 받는 것이 바로 교회입니다. 그러므로 교회는 그리스도의 통치와 다스림에 의해서 그 나라의 영향력 아래 하나님 나라의 환경으로 사는 것이 바로 교회입니다. 그래서 로마서 십사 장 십칠 절에는 하나님 나라는 먹는 것과 마시는 것이 아니라 성령 안에서 의와 평강과 희락이라 라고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죽어서만 천국 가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은 여기서부터 우리가 믿음으로 그분의 나라가 이루어져 살기를 원합니다. 다시 말하면 그분의 통치와 다스림에 의해서 그분의 영향력 안에서 하나님 나라가 되어 살기를 원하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 나라는 하나님의 안식의 환경을 의미합니다. 교회가 되어 사는 자는 안식에 들어간 사람입니다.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사는 자입니다. 주님의 은혜를 누리고 사는 자입니다. 교회는 하나님의 뜻 가운데 세워졌습니다. 교회에 다니는 것에 만족하지 말고 하나님의 뜻 안에서 온전한 교회로 자라갈 수 있도록 해서 육신의 남은 때를 사용할 수 있는 지혜로운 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신랑 되신 주님께서 이 세상에 오실 때 모든 열방 가운데서 교회를 찾을 것입니다. 아름다운 세마포로 단장한 신부를 찾을 것입니다. 여러분, 그 영광에 참여하지 않으시겠습니까? 하나님은 이 땅에서 교회를 얻기를 원하십니다. 교회는 공동체가 아닙니다. 주님과 생명으로 하나 된, 그리스도가 하나님의 생명으로 하나 된 생명체입니다. 그분 안에서 주님 나라 되어서 그분의 통치와 다스림에 따라서 그 나라의 영광을 맛보고 들고 사시는 귀한 분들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